스타를 두 개를, 자, 이렇게 꽃을 완성시켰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계절과 관련된 사물을 찾아보고 그 사물 속에 어떤 모양이 있는지 우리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자, 그럼 찾아봅시다. 여기에는 벌이 있고 새가 있고 나비가 있어요. 그리고 꽃도 있어요. 봄이에요, 봄. 자, 우리 봄하면 대표적으로 꽃이 생각나니까 꽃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꽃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스타를 두 개를 겹쳐줬어요. 뭐 꽃잎 모양은 정말 다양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타원형이나 아니면은 약간 각져서 네모나 세모난 모양들을 가지고 있죠. 뾰족뾰족한 모양도 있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꽃을 만들고 그 다음에 꽃받침까지 이렇게 세울 수 있게 만들었고요. 요거는 이제 풀잎이죠. 그래서 이렇게 꽃을 완성시켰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름인데요. 이 여름에 우리 지난번에 보니까 자전거도 한번 만들었었죠. 자전거도 만들었었고 여기는 산도 있고 풍선도 있어요. 아, 지난번에 없던 보트가 생겼네요. 저 돛단배. 왠지 여름하면 바다가 생각나고 바다하면 돛단배가 생각납니다. 자, 돛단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삼각형 세모 모양이 있죠? 이 세모 모양의 돛을 만들고 이제 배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요. 배는 이런 배 모양을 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삼각형과 를 연결해서 돛단배를 완성했어요. 세울 수도 있겠죠? 뒤에만 하면 조금 불안하니까 앞뒤 다 이렇게 연결해서 배를 세워볼게요. 완성입니다. 슈슈슈슈슈슈 슈슈슈슈. 자, 이번에는 딱 보니 가을인 것 같아요. 쌀도 다 잘 여문 것 같고요. 잠자리도 있고 뾰족한 나무도 있고 그리고 쌀알이 잘 익은 벼도 있습니다. 그리고 허수아비도 있네요. 아무래도 가을하면 왠지 허수아비가 대표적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허수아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허수아비 머리를 만들어 볼게요. 지금 허수아비 머리는 반원 모양이 숨어 있죠? 얼굴도 반원. 그래서 두 개 두 개를 합치면 완전 동그랗지는 않고 타원형의 모양이 됐고요. 그 다음에 몸통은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두 개를 머리와 몸통을 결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막대기를 연결해서 이렇게 서 있는 허수아비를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세우려고 하니까 약간 휘청거려서 가운데를 조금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해주고, 네, 이렇게 하니까 완성됐고, 세우고 싶으면 이 밑에 막대기 형태를 다르게 변형해 가지고 이렇게 세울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겨울이네요. 겨울 풍경인데, 자, 여기 눈 뭉치도 있고 목도리도 있고요. 그리고 장갑, 벙어리 장갑이 있네요. 벙어리 장갑도 있고, 눈사람이 있어요. 당근이 코를 당근으로 만든 것 같죠? 자, 우리 두 가지를 만들어 봅시다. 뭐냐면은 벙어리 장갑하고 눈사람을 한번 만들어 봐요. 벙어리 장갑은 사실 좀 간단하죠. 자, 모양을 요렇게 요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연결하고 엄지손가락 부분 요렇게 연결하면 쉽게 완성이 됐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눈사람을 만들어 볼게요. 이 눈사람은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자를 먼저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모자를 만든 다음에 얼굴은 동그랗게, 네모와 동그라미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몸통은 무슨 모양이죠? 너무 쉽죠? 대부분의 눈사람은 동그란 모양입니다, 여러분. 네모나게도 만들 수 있긴 할 것 같지만 대부분은 동그란 모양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만들어 줘 가지고 손을 연결해 주고 머리를 연결해 주면 눈사람이 완성이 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심플럭으로 여러분들이 상상한 다양한 모양들을 재미있게 만들어 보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봐요.